한국 여권을 소지하신 분은 이쪽 프리미엄 레인으로 오세요. 두바이 국제공항에서의 그 한마디가 제 60년 인생을 뒤흔들었습니다. 40분 동안 꼼짝없이 입국 심사줄에 갇힌 저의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프랑스 명문가 가주의 자존심이 바닥으로 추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VIP 통로로 사라진 지 오래였죠. 푸른색 한국 여권 한 장이 유럽 선진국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그 충격적 순간에 저는 처음으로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권 한 장이 유럽 선진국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충격적 일이란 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금부터 그 사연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앙투안 드 몽테뉴입니다. 파리에서 4대째 이어온 금융가 집안의 가장으로 60년간 프랑스 최고의 투자은행에서 임원으로 일해왔습니다. 우리 가문은 프랑스 금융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명문가입니다. 저희는 대대로 전통과 가문의 명예를 소중히 여겨왔죠. 그런 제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들 필립이 아시아 출장에서 만난 한국 여성과 결혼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충격이었습니다. 아시아 여자라고? 내 아들이 동양 여자와 결혼은 안 되는 일이야. 필립, 그 여자가 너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믿느냐? 아니면 우리 가문의 재산과 프랑스 시민권이 목적이 아닐까? 제 말에 필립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그런 말씀을. 수연은 옥스퍼드 MBA 출신이고 저보다 연봉도 높아요. 아버지가 모르는 세상이 있다는 걸 인정하세요. 내가 모르는 세상? 60년을 살았는데 무엇을 모른단 말이냐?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에 냉랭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필립은 일주일간 제게 말을 걸지 않았죠. 김수연이라는 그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때 수연은 완벽한 프랑스어를 구사하며 세련된 매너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그저 정체불명의 아시아 국가에서 온 여자일 뿐이었습니다. 한국이요? 아, 아시아 어딘가의 작은 나라군요. 제가 무심코 내뱉은 말에 수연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인 자신의 조국이 어딘가의 작은 나라로 일축되는 순간이었죠. 수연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대한민국입니다. 서울에서 왔어요. 수연은 침착하게 대답했지만 필립의 시선이 날카롭게 저를 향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게 아시아 국가들은 모두 비슷했습니다. 중국이나 일본 말고는 그저 경제적으로 뒤처진 나라들이라 생각했죠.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관심도 없었습니다.
결혼식 이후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가족 식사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매번 와인 잔을 들고 프랑스의 문화적 우월성을 강조했죠. 세계 최고의 와인과 치즈, 패션과 예술. 이런 문화적 유산은 오랜 역사가 있어야 만들어지는 것이지. 그 말은 분명 수연을 겨냥한 것이었습니다. 필립은 얼굴을 붉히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어요. 아버지, 이제 그만하세요. 수연을 향한 이런 무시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화내느냐? 나는 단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수연은 식탁에 홀로 남아 떨리는 손으로 냅킨을 꽉 쥐었습니다. 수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지만 수연은 꾹 참았습니다. 아버님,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주셨으면 해요. 제 나라도요. 무슨 말이 필요하겠니? 난 그저 너희 나라가 우리와는 다르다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그날 밤 필립은 수연과 함께 집을 나갔습니다. 한 달 동안 그들은 우리 집에 오지 않았죠. 제 아내 마리는 저를 비난했습니다. 당신은 메말라가고 있어요, 앙투안. 당신의 오만이 우리 가족을 망치고 있다고요. 결혼 3년 차 어색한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우리 가족은 겨울 휴가로 두바이를 선택했습니다. 출발 전날 저는 수연에게 말했습니다. 수연, 너희 나라 사람들도 두바이에 가니? 비자는 미리 준비해야 할 거야. 아시아 국가들은 입국 절차가 복잡하잖아. 그 말을 들은 수연의 눈빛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필립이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런 무시하는 말씀을 그만하세요. 수연은 아버지가 생각하는 가난한 아시아 출신이 아니에요. 수연은 필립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아버님은 그저 걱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수연의 눈빛에서 깊은 상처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13시간의 긴 비행 끝에 두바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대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죠. 그때였습니다. 공항 직원이 다가와 수연에게 정중히 말을 건넸습니다. 한국 여권을 소지하신 분은 이쪽으로 오세요. 프리미엄 패스트 트랙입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수연은 우리를 떠나 VIP만 이용하는 특별 통로로 사라졌고 우리 가족은 일반 입국 심사대에서 40분 넘게 기다려야 했습니다. 프랑스 여권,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그 푸른 책자가 이제는 한국 여권보다 대접을 못 받는다니. 이것은 세계 질서가 뒤집히는 순간이었습니다. 수화물을 찾는 곳에 도착했을 때 수연은 이미 편안하게 앉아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유럽의 선진국인 프랑스 시민인 제가 후진국에서 온 며느리보다 입국 절차에서 더 불편을 겪다니. 어떻게 그렇게 빨리 통과했어? 제가 무뚝뚝하게 물었습니다. 한국 여권 소지자는 두바이에서 패스트트랙을 이용할 수 있어요. 수연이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필립이 비웃듯 말했죠. 아버지, 이게 바로 아버지가 가난한 아시아 국가라고 부르는 한국의 현실입니다. 호텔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침묵했습니다. 한국 여권 한 장이 제 자존심을 박살냈어요. 그 작은 수첩이 제 60년 인생을 통해 쌓아온 세계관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그날 밤 호텔 와이파이로 한국 여권에 대해 검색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 여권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중 하나로 무려 192개국을 무비자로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프랑스 여권과 거의 동등한 수준이었죠. 작은 여권 한 장, 푸른 수첩 하나가 저의 오만한 세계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먹으며 저는 수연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수연의 우아한 식사 예절, 종업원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모습. 제가 지난 3년간 보지 못했던 수연의 진짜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오전 일정으로 두바이몰을 방문했어요. 쇼핑몰 앞에서 또 한 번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죠. 직원이 수연에게 다가와 특별 VIP 카드를 공손히 건넸습니다. 한국 고객을 위한 특별 할인 카드입니다. 모든 매장에서 10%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프랑스인임을 밝혔을 때는 그저 네, 손님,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 또다시 한국 여권의 힘이 저를 내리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쇼핑몰 내부에서도 놀라운 광경이 계속되었습니다. 한국 관광객을 위한 전용 라운지, 한국어 서비스, 한국 고객 특별 프로모션 안내문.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곳에서는 VIP 대접을 받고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를 위해 들어간 레스토랑의 메뉴판은 아랍어, 영어, 그리고 한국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프랑스어 메뉴는 없었죠. 또다시 저의 자존심이 상처받았습니다. 셰프가 수연을 보자 직접 테이블로 와서 인사했어요. 한국에서 오셨군요. 제가 서울에서 3년간 공부했어요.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죠. 그 말을 들으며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한국에 가서 요리를 배운 아랍 셰프라니 세상이 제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오후에 방문한 두바이 미래 박물관에서 가이드가 한국 기술을 끊임없이 칭찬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삼성 기술입니다. 부르즈 칼리파의 엘리베이터도 한국 기술이죠.
두바이 스마트 시티의 핵심 파트너는 한국 기업들입니다. 저는 필립에게 속삭였습니다. 삼성이 그렇게 대단한 회사인가? 아버지, 삼성은 애플보다 더 많은 스마트폰을 판매하는 세계 최대 전자기업 중 하나예요. 반도체, TV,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는 세계 1위죠. 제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한국이 세계를 이끄는 기술 강국이라니. 그간 제가 무시했던 그 나라가 이렇게 위대했다니 놀랍기만 했죠. 저녁에는 두바이 분수쇼를 보러 갔습니다. 분수쇼의 배경음악은 한국 아이돌 그룹의 노래였어요. 주변의 관광객들이 수연에게 다가와 셀카를 함께 찍자고 요청했습니다. 한국인이세요? 저희는 BTS와 블랙핑크의 팬이에요. 그들은 유럽, 미국, 중동 출신 관광객들이었습니다. 한류의 힘이 여기까지 미치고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왜 한국인들이 여기서 이런 특별 대우를 받는 거야? 그 순간 3년간 쌓인 수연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아버님! 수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참은 것은 아버님을 존중해서였어요. 하지만 더는 못 참겠습니다. 순간 차 안이 얼어붙었죠. 필립과 마리는 놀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제 나라를 그쪽 나라 후진국이라고 비웃으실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시아라고 다 같은 아시아가 아니에요. 한국은 전쟁 폐허에서 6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 된 나라예요. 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삼성, 현대, LG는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들이고요. 한국 영화는 아카데미상을 받고 K-팝은 전 세계 차트를 석권해요. 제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에서 왔는지 아세요? 수연은 격앙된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푸른 여권. 아버님이 그토록 무시하던 그 작은 여권 한 장에는 우리 국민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담겨 있어요. 그 여권 한 장이 아버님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면 그건 아버님의 편견이 만든 결과예요. 수연은 결국 흐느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필립이 수연을 안아주었어요. 아버지, 이제 아시겠어요? 아버지의 편협한 세계관이 얼마나 많은 상처를 줬는지. 차 안은 무거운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지난 3년간 제가 얼마나 무례하고 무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권 한 장이 제 모든 오만을 무너뜨린 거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인터넷으로 한국의 역사와 경제 발전에 대해 밤새 읽었습니다. 한국이 6.25 전쟁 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어떻게 선진국으로 발전했는지, 그 과정이 얼마나 극적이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자원 없는 작은 나라에서 오직 교육과 열정으로 세계적인 기업들을 일궈냈습니다. 삼성, 현대, LG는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들이었어요. 한국 영화는 칸 영화제와 아카데미상을 휩쓸고 K-팝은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작은 여권 한 장이 제게 보여준 충격의 진실은 한국은 이미 세계 무대에서 프랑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국가였다는 겁니다. 때로는 기술과 혁신 면에서 우리보다 앞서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수연에게 대화를 청했습니다. 호텔 발코니에서 두바이의 화려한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저는 평생 처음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수연아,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무례하고 무지했는지. 갑자기 눈물이 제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60년을 살면서 처음 느끼는 깊은 부끄러움이었습니다. 3년 동안 너의 나라와 문화를 무시했어. 내가 아시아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너를 열등하게 봤다. 내 오만과 편견이 내가 얼마나 잘못된 사람이었는지. 저는 계속해서 흐느꼈습니다. 그 작은 여권 한 장이 내 인생의 모든 확신을 무너뜨렸어. 내가 알던 세계는 얼마나 편협했던가. 수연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수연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푸른 여권 한 장이 나를 이렇게 무너뜨릴 줄 몰랐어. 그 작은 수첩 하나가 내 평생의 편견을 박살냈구나. 저는 수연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정말로 너희 나라에 대해, 너에 대해 알고 싶어. 그리고 용서해주겠니? 수연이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아버님, 저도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해서 죄송해요. 아니, 내가 그런 반응을 보인 건 모두 내 잘못이야. 한국 여권이 내게 가르쳐준 교훈은 평생 잊지 않을 거야. 그 순간 우리 사이에 있던 보이지 않는 벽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작은 여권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꾼 거죠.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디너 크루즈에 올랐습니다. 필립은 놀라움과 감사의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어요. 아버지, 정말 변하셨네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런 변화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한국 여권이 내게 준 교훈이야. 작은 수첩 하나가 내 모든 세계관을 뒤집어 놓았어. 저녁 식사를 하며 저는 수연에게 한국에 대해 진심으로 물었습니다. 수연이 들려주는 한국의 이야기, 젊은이들의 열정, 기술 혁신, 문화적 파급력. 모든 것이 새롭고 흥미로웠습니다. 다음 휴가 때는 한국에 가보자. 내 고향을 직접 보고 싶구나. 수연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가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왜 이제야 알아차렸을까요? 그해 봄, 우리 가족은 벚꽃이 만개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첨단 시설, 서울의 역동적인 에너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풍경. 모든 것이 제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삼성 이노베이션 뮤지엄에서 한국의 기술 발전사를 보며 현대자동차 공장을 견학하며 저는 끊임없이 감탄했습니다. 한국은 무에서 유를 창조한 기적의 나라였어요. 프랑스는 우리의 롤모델이었습니다. 이제는 서로에게 배우는 관계가 되었네요. 현대자동차 안내원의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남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나라가 이제는 프랑스와 대등한 관계가 되었다니요. 이제 두바이 여행에서 돌아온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제 서재 벽에는 세 개의 액자가 나란히 걸려 있습니다. 하나는 프랑스의 인상파 그림, 다른 하나는 한국의 전통 민화, 그리고 그 사이에 액자에 담긴 푸른색 한국 여권. 수연이 선물해준 수연의 오래된 여권입니다. 여행 후 수연이 새 여권을 발급받으며 오래된 여권을 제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아버님의 인생을 바꾼 여권이에요. 간직하세요. 그 푸른 여권은 이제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한 장의 작은 여권이 제 60년 세계관을 뒤흔들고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시켰어요. 필립과 수연이 저희 집에 방문할 때면 저는 항상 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작은 여권 한 장이 내 인생을 바꿨단다. 두바이 공항에서 40분 동안 기다리며 느꼈던 그 충격, 그 푸른 수첩이 내 오만함을 산산조각 냈지. 자주 놀러오는 필립의 친구들도 의아해합니다. 어떻게 여권 하나가 사람을 바꿀 수 있나요? 저는 여권을 조심스럽게 액자에서 꺼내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이 푸른 여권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다. 이 안에는 한 나라의 역사, 국민들의 피와 땀, 세계의 인정이 담겨 있지. 그리고 제 목소리가 잠시 떨립니다. 이 작은 여권은 저에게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두바이 공항에서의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뭉클해요. 한국 여권 한 장이 저를 40분간 기다리게 했고 그 기다림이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인생의 아이러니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무시했던 그 나라의 작은 여권 한 장이 결국 저를 더 큰 세계로 인도한 나침반이 되었으니까요. 수연의 푸른 여권은 이제 우리 가문의 소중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권이 제게 가르쳐준 교훈은 우리 가족에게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고 다양하며 복잡합니다. 다른 문화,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항상 열린 마음으로 바라봐야 하는 거죠. 이제 저는 매주 수연과 함께 한국 식당에 가서 김치와 불고기를 즐깁니다. 프랑스 와인과 한국 음식의 조화는 마치 우리 가족처럼 완벽합니다. 작은 여권 한 장이 제 삶을 이렇게 풍요롭게 만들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저는 제 인생의 모든 지도를 다시 그렸습니다. 한국 여권, 그 작은 수첩이 제 오만한 세계를 완전히 박살냈으니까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시아의 작은 후진국 나라라고 무시했던 한국을 다시 보게 된 스토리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서점에서 사연 전해드렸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